여러분 안녕하세요. 태조입니다. 오늘도 테슬라 관련 정말 흥미로운 소식 들고 왔는데요. 이번엔 사이버캡 이야기예요. 구독 아직 안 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랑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최신 소식 놓치지 않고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시카고에서 테슬라 사이버캡 프로토타입이 목격됐어요. 근데 여러분, 이게 단순한 목격담이 아니에요. 이 사진 한 장이 테슬라 오너들이 수년 동안 요청해왔던 기능이 드디어 적용됐다는 걸 증명해버렸거든요. 먼저 상황부터 설명드릴게요. 시카고라는 도시, 겨울에 얼마나 춥고 눈이 많이 오는지 아시죠? 거기다 도로에는 염화칼슘이며 각종 제설제가 뿌려지고 차들이 지나가면서 진흙이랑 때가 튀고 난리가 나는 곳이에요. 실제로 이번에 찍힌 사이버캡도 온몸이 정말 더러웠대요. 겨울철 시카고 도로를 달리면 당연한 결과죠. 그런데요, 여기서 놀라운 점이 발견됐어요. 차체 전체는 먼지와 때로 뒤덮여 있었는데 뒷부분 카메라 영역만 유독 깨끗했다는 거예요. 다른 부분은 다 지저분한데 카메라 주변만 말끔하게 닦여 있었던 거죠. 게다가 트렁크 부분에는 물방울 자국까지 선명하게 남아 있었대요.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시겠어요? 바로 rear camera washer, 즉 후방 카메라 세척 장치가 달려있다는 증거예요. 이 사진은 소셜미디어에서 엄청나게 퍼졌어요. 특히 데니스 씨더블유라는 사용자가 X에 올린 사진이 화제가 됐는데 크레딧 표시를 보면 데니스 씨더블유 언더고 X로 되어 있네요. 이 한 장의 사진이 테슬라 커뮤니티를 들썩이게 만든 거죠. 여기서 잠깐 왜 이게 그렇게 중요한 건지 설명드릴게요. 서이어 메리트라는 분이 있어요. 이분은 모델 Y 오너이면서 동시에 업계 관찰자로 활동하는 인물인데요. 이번 소식에 대해 언급하면서 이렇게 말했대요. Rear camera washer는 테슬라 오너들이 수년 동안, 정말 몇 년 동안이나 요청해왔던 기능이라고요. 특히 눈이 많이 오거나 비가 자주 내리는 지역에 사는 오너들한테는 절실한 기능이었던 거예요. 왜냐하면요, 카메라가 막히면 시야 확보가 안 되잖아요. 그냥 주차할 때만 불편한 게 아니에요. 테슬라의 에프에스디, 그러니까 Full Self-Driving System 성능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거든요. 에프에스디는 카메라에 전적으로 의존하는 시스템이에요. 카메라가 먼지나 진흙, 눈, 도로때 같은 걸로 가려지면 자율주행 기능 자체가 제대로 작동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특히 겨울철이나 우기에 테슬라 운전하는 분들은 수시로 차에서 내려서 카메라를 닦아줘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어요. 근데 이번에 시카고에서 찍힌 사진을 보면 후방 카메라 워셔가 확실하게 보이잖아요. 이제 더러운 환경에서도 카메라가 자동으로 세척되면서 계속 깨끗한 시야를 유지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먼지 쌓였다고 차에서 내려서 닦을 필요가 없어진다는 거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지금까지는 후방 카메라 워셔만 명확하게 확인됐는데요. 이번 목격 사례는 또 다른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테슬라가 사이버캡의 다른 외부 카메라들에도 비슷한 세척 시스템을 장착할 수 있다는 거예요.
생각해보세요. 사이버캡은 완전 자율주행 차량으로 설계된 거잖아요. 운전대도 없고 페달도 없어요. 사람이 개입할 여지가 전혀 없는 구조인 거죠. 그렇다면 모든 카메라가 항상 완벽한 상태로 작동해야 하는 게 당연하지 않겠어요? 중복적인 시야 확보 안전장치를 갖추는 건 논리적으로 봤을 때 필수적인 선택이에요. 한 대의 사이버캡에는 여러 개의 카메라가 달려있을 텐데 전방, 측면, 후방 모든 카메라가 세척 기능을 가지고 있어야 어떤 날씨, 어떤 도로 상황에서도 안전하게 운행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이제 사이버캡이 테슬라의 자율주행 세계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좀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 사이버캡은 테슬라가 처음으로 만든 목적 특화형 자율 ride hailing 차량이에요. 쉽게 말하면 우버나 리프트처럼 승객을 태우고 목적지까지 데려다주는 용도로만 만들어진 차라는 거죠. 근데 운전자가 필요 없어요. 완전히 자율주행으로만 운행되는 거예요. 이 차는 올해 후반, 그러니까 이천이십육 년 안에 생산에 들어갈 예정이에요. 처음 공개된 건 이천이십사 년 시월이었어요. 로스앤젤레스에서 열린 We Robot이라는 이벤트에서 일론 머스크가 직접 공개했죠. 이 이벤트 이름 자체가 의미심장하잖아요. 우리 로봇이라는 제목은 테슬라가 단순한 자동차 회사를 넘어서 에이아이와 로봇 중심의 회사로 전환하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리고 테슬라는 사이버캡이 회사의 주요 성장 동력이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앞으로 테슬라가 에이아이와 로봇 기술에 집중하면서 계속 발전해 나가는 과정에서 사이버캡이 핵심적인 역할을 할 거라는 전망이죠. <laughs> 이 차량의 특징을 더 말씀드리면요. 아까 얘기했듯이 운전대도 없고 페달도 없어요. 완전히 승객만을 위한 공간으로 설계된 거죠. 그리고 한 번에 한 명 또는 두 명의 승객만 태울 수 있게 되어 있어요. 혹시 이거 보고 왜 이렇게 적게 태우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테슬라는 실제 ride hailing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이런 결정을 내렸다고 해요. 우버나 리프트 같은 서비스를 이용할 때 대부분의 경우 혼자 타거나 많아야 둘이서 타거든요. 그래서 효율적으로 운영하려면 이 정도 크기가 딱 맞다는 판단을 한 거예요. 차 안에는 어떤 기능들이 들어갈까요? 센터 터치 스크린을 통한 차량 내 엔터테인먼트 시스템이 있을 거예요. 지루하지 않게 영상도 보고 음악도 듣고 할 수 있겠죠. 무선 충전 기능도 탑재될 예정이고요. 스마트폰 배터리 걱정 없이 편하게 이동할 수 있을 거예요. 그 외에도 승객을 위한 여러 편의 시설들이 들어간다고 하네요. 일론 머스크는 X에 이런 글을 올렸어요. 이 차에는 겉으로 보이지 않는 혁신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다고요. 겉모습만 봐서는 알 수 없는 숨겨진 기술들이 엄청나게 많다는 뜻이죠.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건 빙산의 일각일 뿐이고 실제로 출시되면 훨씬 더 놀라운 기능들이 공개될 거라는 암시예요.
다시 카메라 워셔 이야기로 돌아와 볼게요. 왜 이 기능이 그렇게 중요한지 다시 한번 정리하면 사이버캡은 사람의 개입 없이 완전히 자율로만 운행되는 차량이에요. 택시기사도 없고 운전자도 없어요. 카메라가 모든 걸 판단하고 결정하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카메라가 더러워서 앞이 안 보인다? 그건 곧바로 안전 문제로 직결돼요. 특히 겨울철 시카고 같은 곳에서는 더더욱 그래요. 눈이 내리고 도로에는 제설제가 뿌려지고 차들이 지나가면서 진흙탕이 튀고 계속 더러워지는 환경이잖아요. 이런 곳에서 카메라 세척 기능 없이 운행한다는 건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에요. 몇 분만 달려도 카메라가 가려질 테니까요. 그래서 이번에 시카고에서 찍힌 사진이 보여준 카메라 워셔 기능은 단순히 편의 기능이 아니라 사이버캡이 실제 상용화되기 위한 필수 조건을 갖췄다는 걸 증명하는 거예요. 테슬라가 실용성을 진지하게 고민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고요. 이번 목격 사례를 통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테슬라가 사이버캡을 단순히 쇼카로 만든 게 아니라 실제로 도로에서 운행될 수 있는 실용적인 차량으로 개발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프로토타입이 시카고 한복판을 돌아다니면서 실제 겨울 환경에서 테스트를 받고 있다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죠. 그리고 테슬라 오너들의 오랜 숙원이었던 카메라 워셔 기능이 드디어 실현된 거예요. 지금 모델 쓰리, 모델 Y, 모델 S, 모델 X를 타고 있는 분들은 겨울철에 카메라 닦느라 고생하셨을 텐데 앞으로 나올 차량들에는 이 기능이 기본으로 탑재될 가능성이 높아진 거죠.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이 점점 발전하면서 카메라의 중요성은 더욱 커지고 있어요. 에프에스디 시스템은 레이더나 라이다 같은 다른 센서 없이 오직 카메라와 에이아이만으로 주변 환경을 인식하거든요. 그래서 카메라가 항상 깨끗하고 선명한 영상을 제공해야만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할 수 있어요. 사이버캡이 올해 안에 생산에 들어간다는 것도 주목할 만한 부분이에요. 이천이십사 년 시월에 공개됐으니까 약 일 년 반 만에 실제 생산까지 가는 건데요. 테슬라의 개발 속도가 정말 빠르다는 걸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물론 실제 대중에게 서비스가 시작되는 시기는 좀 더 걸릴 수 있겠지만 프로토타입이 이미 실제 도로에서 테스트되고 있다는 건 고무적인 신호죠. 라이드 헤일링 시장 자체도 엄청나게 큰 시장이에요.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매일 우버, 리프트 같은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잖아요. 여기에 자율주행 기술이 더해지면 운영 비용이 대폭 줄어들 수 있어요. 운전자에게 지급하는 비용이 없어지니까요. 그만큼 요금도 저렴해질 수 있고 테슬라 입장에서는 수익성도 높아지는 거죠. 일론 머스크가 말한 겉으로 보이지 않는 혁신이라는 표현도 정말 흥미로워요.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건 카메라 워셔, 운전대 없는 디자인, 무선 충전, 엔터테인먼트 시스템 정도인데 실제로는 훨씬 더 많은 기술이 숨어 있다는 얘기잖아요.
배터리 기술일 수도 있고 에이아이 알고리즘일 수도 있고 승차감을 위한 서스펜션 기술일 수도 있어요. 어떤 게 공개될지 정말 기대되네요. 결론적으로 정리하면 이번 시카고 목격 사례는 단순히 사이버캡이 도로에서 달리는 걸 봤다는 것 이상의 의미를 가져요. 첫째, 카메라 워셔라는 실용적인 기능이 탑재됐다는 확인. 둘째, 테슬라가 실제 환경에서 프로토타입을 테스트하고 있다는 증거. 셋째, 오너들의 요청을 반영해서 개선하고 있다는 점. 이 세 가지가 다 중요한 포인트예요. 앞으로 사이버캡에 대한 소식이 더 나올 텐데요. 태조에서 계속 빠르게 전해드릴게요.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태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